첫 출시 이후 전 세계적으로 육백만 대 이상의 판매고를 올리며 브랜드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모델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는 폭스바겐의 티구안이 페이스리프트의 올스페이스 모델 칠 인승의 가솔린 엔진을 조합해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과거 티구안은 국내에서도 인기가 많아 가장 많이 팔리는 수입 에스유브이 모델이었으며 이천십사 년에는 국내 시장에서 한 해 팔천여 대가 팔린 베스트셀링 모델입니다. 폭스바겐 티구안은 이천칠 년에 첫 출시되었습니다. 헤드램프는 호랑이의 눈, 테일램프는 이구아나의 눈을 모티브로 디자인하였으며 이름도 타이거에서 티아이를, 이구아나에서 지유에이엔을 합성해 티구안이 된 것이죠. 독일차답게 차체 강도가 뛰어나다는 평을 받았는데 특히 국내 모델 이 세대 스포티지와 투싼을 포함한 다른 에스유브이 차량들과 루프 강도를 비교했던 이천구 년 미국 아이아이에이치에스에서 시행했던 이 실험에서 같은 힘으로 천장을 짓눌렀을 때 티구안은 차량 천장이 공차 중량의 네 배 이상의 하중을 견뎌 good 등급을 받아냈으며 이에 반해 기아 이 세대 스포티지와 현대 투싼은 테스트에서 이 점 오 배 미만을 견뎌 푸어 판정을 받으며 비교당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이 세대 티구안이 공개되었고 국내에는 이천십육 부산 모터쇼를 통해 공개되었으나 디젤게이트로 인해 출시가 무기한 연기되었다가 이후 이천십팔 년 오월 이일 되어서야 국내에 공식 출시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삼일에는 long body 버전인 티구안 올스페이스가 출시되었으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국내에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출시하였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모델은 이 세대 티구안 페이스리프트의 long body 버전인 올스페이스 중에서도 칠 인승 모델입니다. 지난 사일부터 사전 계약을 실시하였으며 공식 출시일은 다가오는 이십삼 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의 디젤 엔진과 듀얼 클러치 미션의 powertrain에서 가솔린 엔진과 자동 미션으로 변경되었다는 것인데요. 이 점 영 티에스아이 가솔린 직분사 터보차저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백팔십육 마력의 최고 출력과 삼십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의 최대 토크를 발휘하며 도심연비 구 킬로미터 퍼 리터, 고속도로 연비 십일 점 구 킬로미터 퍼 리터, 복합연비 십 점 일 킬로미터 퍼 리터를 보여줍니다. 또한 long body 버전으로 넓은 실내 공간과 트렁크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 열 시트가 탑재되어 있으며 삼 열 시트 사용 시 이백삼십 리터, 삼 열 폴딩 시 칠백 리터, 이 열 삼 열 모두 폴딩 시에는 무려 천칠백칠십오 리터의 트렁크 용량을 보여줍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존의 페이스리프트된 short body 모델의 프레스티지 trim과 비슷하며 전면부를 가로지르는 라디에이터 그릴 라이팅과 아이큐 라이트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로 기존과 동일하며 하단 범퍼 디자인이 스포티하게 바뀐 것이 유일한 차이점이네요. 측면은 long body 모델답게 전장이 기존 모델보다 이백이십 밀리미터 길어지고 휠베이스가 백십 밀리미터 늘어났으며 전면부에서 일 열 도어까지는 같고 이 열 도어에서 후면부 길이가 늘어났습니다. 휠은 기존 모델과 동일한 십구 인치의 파이브 스포크 디자인이네요. 후면부는 기존 모델과 백 퍼센트 동일한데요. Dynamic turn signal이 적용된 엘이디 tail lamp에 트렁크 도어 중앙에 위치한 티구안 레터링, 그리고 범퍼 디자인까지 동일하네요. 또한 실내 디자인 및 편의사양도 기존 프레스티지 trim과 동일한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삼백육십 도 area view, 파노라마 선루프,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충전 시스템, 구 점 이 인치 엠아이피쓰리 인포 시스템, 제스처 컨트롤, park assist, 삼 존 Climatronic 에어컨, 이 열 열선 시트 등이 적용되어 있으며 여기서 차이점 한 가지, 기존의 조수석 전동 시트가 삭제되고 대신에 앞좌석 통풍 시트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pure white 외장 색상 선택 시 브라운 내장 인테리어를 적용할 수 있네요. Pure white 색상을 제외한 외장 색상은 블랙 내장 인테리어입니다. 첨단 안전사양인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lane assist, Travel assist, 전방 충돌 경고 및 긴급제동 시스템 등 또한 동일하게 탑재되어 있습니다. Trim은 현재 프레스티지 단일 trim만 판매되며 판매 가격은 부가세를 포함해 오천구십팔만 육천 원이며 팔월 현재 프로모션 할인 내용을 보면 현금 구매 시 할인은 전혀 없으며 폭스바겐 파이낸셜 이용 시에만 일 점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네요. 구매 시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준중형 에스유브이임에도 중형에 버금가는 차체 크기와 요즘 국내 소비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가솔린 엔진의 투입으로 상품성은 한층 끌어올렸지만 한 세대 뒤처지는 올드한 실내 디자인과 최상위 R라인 trim과 사륜구동의 부재, 그리고 하이브리드 등 친환경 모델이 없다는 것은 단점으로 지적되네요. 더 뉴 티구안 올스페이스. 과연 수입 에스유브이 일 인자라는 명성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오늘은 실용적인 패밀리 에스유브이 폭스바겐 티구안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